안녕하십니까. 아침에도 여전히 이 시간 되면 옵니다. 오늘은 참 날씨가 화창합니다. 어저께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러 군데의 이 하동 쪽에 축제들이나 이런 때문에 교통 체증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또 그렇지만은 또 어저께 그 대통령이 삼천포에 왔다가 항공 사업에 또 다녀갔습니다. 이리저리 보면은 우리는 하루하루가 어떤 표현을 하면은 불쾌한 표현도 있겠지만은 또 좋은 표현도 있습니다. 좋은 표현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사람을 지지하고 안 하고가 아니고 또 나라의 그 계시는 대통령도 이렇게 경남 남해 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자체만 해도 뿌듯하고 발전이 되겠다는 욕심이 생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현재에 살고 있는 그 지역이 얼마나 나로 인해서 얼마나 발전이 되고 있는가. 나라에 녹을 묻고 있는 사람만이 지역을 발전이 시키는 게 아니고 내 자신으로부터 발전이 돼야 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아침에 다루어야 될 과제는 다름을 인정하라는 내용을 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내용 중에서도 말하기 전에 항상 명언이나 이런 내용을 한마디씩 하고 합니다. 근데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모든 일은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자신이 원하는 사항을 항상 머릿속에 그림을 그려라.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시작을 할까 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상황 머리에 그림을 그리라. 참 얼마나 좋습니까? 자신이 원하는 것을 그림을 그리라는 것은 우리가 일생 동안에 살아가면서 내가 무엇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것을 미리 설계를 해 놓는다면 살아가는데 큰 어려움이 없다고 봅니다. 우리가 집을 짓게 되면은 설계를 내듯이 토목을 하고 이렇게 설계를 하고 마지막에는 감리를 받고 하듯이 우리도 마음에 예 그림을 그려 놓는다면 미래를 바라보는 것이 아주 편안하게 바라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이어서 다름을 인정하라는 것을 오늘의 그 주제입니다. 그 본론을 들어간다면은 조선시대의 그 영의정이라는 그 있습니다. 18년 영의정을 하고 좌의정을 5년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의정도 1년을 하여 모두 합쳐서 보니까 총 4년이라는 정승 자리에 섰던 그 황희 정승의 일화를 이제 보면은 집안의 노비들이 이제 둘이서 다투다가 그중 한 노비가 다른 노비가 잘못된 점을 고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황희의 그 정승은 내 말이 옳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고자질을 하는데 네 말이 옳다라고 합니다. 하고 이어서 또 다른 노비가 와서 또 다녀간 노비의 잘못을 또 고자질을 합니다. 이 노비와 저 노비가 와서 고자질을 합니다. 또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 네 말이 옳다. 그래, 무조건 간에 오는 말마다 비난을 해도 네 말을 옳다, 저 말도 옳다, 다 옳다고 하였어. 그러하다 보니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왕이 정승의 부인, 그러니까 부인이죠. 이쪽으로 오라고 저쪽으로 오라고 하니 옳다고 하면서 대체 어느 쪽이 틀렸단 말입니까? 라고 합니다. 자, 부인이 정승한테 물어봅니다. 어떤 쪽이 옳다고 하는 겁니까? 그 말도 옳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 부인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래서 옳다고 한다는 것은 우리의 생활보다도 보면 다른 것과 틀린 것을 혼동해서 쓰는 것을 종종 들을 때가 있습니다. 요즘 방송 오락 프로에서나 특히 젊은이들을 다룬다는 그것을 틀린다는 것과 말하는 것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과 틀린 것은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근데 틀린 것과 다르다는 말과 그 내용이 어떤 것이 틀리고 어떤 것이 맞는지는 우리가 국어사전을 들여다보고 한들 우리가 무슨 의미를 갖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온통해서 쓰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현상을 일어날까 해서 우리가 바로 초등학교 때부터 무려 12년이나 국어를 배우는데도 사람들은 무의식 중에 그렇게 쓰곤 합니다. 우리가 생각 없이 무의식 중에 쓰는 말 용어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내가 생각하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우리의 사회의 깊숙이 깔려있는 흑백 논리, 즉 말해서 흑백 논리의 사고 때문에 그런 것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는 한국 사회는 다른 것이 인정하지 않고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나와 생각이 같지 않으면 틀리다라는 것이 그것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말만 옳다고 인정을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문제가 있는 것으로 취급해왔고 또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옳다고 하는 것가 과연 옳은 것인가요? 아니면 틀린 건가요? 나는 이것이 옳다고 하고 너는 그거 다 한다고 하더라도 누가 옳은 것인가? 그런 것이 현실적으로 나와 생각이 다른 너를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깔아뭉개려고 하려는데 과연 그 말이 옳다고 하는 것이 정말 옳은 것인가요? 아니, 상대가 나를 눌린다고 생각을 한다면 내 자신이 무엇에 억눌려서 생각을 하고 있는가? 우리는 그 문제가 항상 깊숙이 앉아 있을 겁니다. 남에게 이기려는 욕망과 어떤 힘, 그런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옳다고 하는 것이 정말 옳은 것인가? 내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은 내가 아는 것, 내가 본 것, 내가 믿는 것을 일삼을 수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 그렇다면 그 과연 그런 것인가? 확실한 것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내적인 말을 속으로서 귀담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옳다는 것은 내 눈에 보이는 것이고 내 눈에 보이는 것도 나라는 것을 바로 통로를 통해서 걸러진 것인데 우리는 이것이 어떻게 옳은 것인가 하는 것을 한 번쯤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 내가 누구인가? 한 번에 세 번 정도를 자신에게 물어본다면 내가 안전하고 온전하고 모든 것은 모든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가? 또한 건물이 크고 부실하고 실수성이 우리가 하더라도 우리는 무엇에 어떻게 하느냐, 그런 것도 하나의 갖추어진 것이다. 실수투성이 내가 나를 옳다고 하는 것은 진실로 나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 자기 자신을 진실로 모를까? 그렇다면은 우리는 모자람을 감추는 것인데 이것이 어떻게 옳다는 것인가? 그런데도 우리가 옳다고 하는 다른 사람을 몰아세우는 것은 서로가 죽자는 것이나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옳다는 것은 바로 부분일 뿐이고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상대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겸손해야 한다는 것이고, 내가 안다는 것은 본다는 것과 믿는다는 것에 대한 내 눈이 보이는 것이고, 일시적으로 부분적으로 우리가 불확실하고 또한 이것이 너를 그렇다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무엇에 나와 다른 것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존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회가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는 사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존중은 상대방을 받는다는 것이고 내가 훌륭하다는 이런 뜻이 아니라 나와 다른 것을 그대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둘이 서로가 다른데 기준을 바로 어디에 둔다? 나를 잡아버리고 이것을 옳은 게 되고 저것을 그렇게 되고 이것이 맞는 게 되고, 그러면 저것은 틀리게 되는 것이 어떻다는 것인가? 우리는 사회에 돌아가는 흐름에 따라서 틀리게 되는 것이고, 그럴 때 우리는 내가 틀리다고 곤처라고 하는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자면 내 식대로 하겠다는 이야기죠. 너무 식대로 아니 내 식대로 방식대로 하여 내가 주어진 것을 결코 남보다 나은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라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상대가 안 고치면 화가 난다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를 해서 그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으면 화가 나고, 그런데 화가 내면 나만 힘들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화를 내면 내 자신이 힘들어지는 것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상대와 나와 다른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다름은 인정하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가 없습니다. 왜? 내가 인정을 하고 마음을 놓았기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고통을 받고 시달림을 받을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불구하고 갈등이 생기는 것은 바로 예를 들어 둘이 아닌 한 방에서 사는데 나와 덥다고 하여 어떻게 하겠습니까? 둘이 산 사람은 더위를 타는 사람, 한 사람은 냉혈을 타는 사람이면은 더 신방에 있으면은 냉하는 사람은 떳떳한 모습을 있을 것이고 더위를 타는 사람들은 어떤 방에 있으면 갈등이 날 것입니다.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한결같은 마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상대가 춥다고 그립다 그런데 서로가 다르다는 것은 바로 인정을 하면서 저 사람의 입장에서 한 번쯤 생각을 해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괴로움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상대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내 입장만 생각하면 결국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내 마음의 상처만 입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도 야당 대표 19일 동안 단식으로 병원으로 실려간 검찰 구속영장을 맞짱을 치고 놀라운 상황에 벌어졌던 이야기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옳음으로서 풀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말을 하는 옳음을 이미 옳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옳다고 하는 것이 그 자신이 옳음이 아니고 그 옳음 자체가 옳음이 아니기 때문에 고통을 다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풀려면 관점이 달라야 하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내가 꼭 답인데 나부터 진실로 나를 내려놓아야 한다고 봅니다. 우리는 내려놓고 세계를 열리고 또 너도 그렇게 한다면 우리에게 나만 옳다고 하는 것도 없고 너만 옳다고 한다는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닌 데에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데에서 아니라 합하여 하나가 되라는 것입니다. 니꺼 내 거를 따지다 보면 니끼 내끼가 되는데 똑같은 물리적 현상을 본다는 것입니다. 발음 않는 공격이 아닌 받아들이고 받아들이다 보는 것은 어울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평화인데 그렇게 결국은 우리는 모두가 평화스러운 것을 선택을 않고 자기의 주장만으로서 일삼는 독불이라는 것입니다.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는 것은 온전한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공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옳은 말을 하는 사람보다도 공감하고 이해해주는 사람이 좋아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자기를 이해하지 못하고 하는 사람이 하는 말은 옳은 말일지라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다른 것과 틀린 것을 바로 쓰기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이 방송에서도 같이 공부하는 방송입니다. 뭐가 틀려도 아, 저 부분에서는 틀렸으니 이거를 시정하게끔 만들어주고 또 익혀주고 또 내 마음에 한 가지 보금자리를 만들어가는 방송입니다. 이 방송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 다른 방송의 뉴스 채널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 사람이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또 보고 또 하나의 느끼라는 점에서 뉴스를 올리고 하고 합니다. 꼭 법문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고 사회에 돌아간 일방적인 경계 모든 것을 하나하나 올라가면서 보고 느끼라는 것이지 그걸 보고 어떻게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법문만큼은 내가 보고 익히고 내가 다뤘다면 그 개념 자체가 바꿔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84,000의 법문 속에서 우리가 느끼가는 같이 공부하는 방송입니다. 그렇지만은 같이 공부하다 보면은 이 말도 틀린 말도 있을 것 같고 저 말도 맞는 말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이 내용을 잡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전체를 깔고 있어야 할 부분들은 그래야 토론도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름 아닌 받아들이지 못하면 세상을 다채로움과 다양성을 경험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장님들이 서로가 다른 장님의 의견을 인정하고 수렴하기 때문에 전체의 코끼리의 모습을 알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찬가지로 사람을 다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생각과 가치관, 바로 삶의 태도를 받아들일 때에 우리는 세계관은 더욱더 확실하게 되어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가 말을 하고 있는 인식을 모든 것을 지극히 세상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발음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이해할 때 우리는 관계가 변한다는 것입니다. 갈등, 다툼 줄어들고 새로운 관심, 사랑을 넘치는 바로 우리가 말하고 있는 좋은 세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상대를 존중한다면 우리 세상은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가 다름을 인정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불국토를 이루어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불국토 속에서 한 가지의 의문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이 전체가 불국토라면 넘을 인정을 해주고 넘을 믿어주고 넘을에게 어떻게 존중하는 사회야말로 우리는 평화로운 대한민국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처럼 살기 좋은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이 대한민국에서 좋은 살기 좋은 나라를 망치는 분들이 몇몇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몇몇 분들로 인하여 대한민국이라는 단어가 바로 독재주의라는 이끌어간다는 것을 난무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지는 또 않습니다. 독재는 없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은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자유주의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누구에게 말할 수 없는 것을 익혀가는 것이 바로 자신으로부터 익혀가야 된다라고 봅니다. 우리는 항상 아름다운 세상에서 아름다운 마음을 먹고 아름다운 행동을 한다면 우리는 더욱더 바로 부처님의 염라의 미소처럼 항상 기쁨이 따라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내가 얼마나 웃고 지낼 것인가를 한번 좀 생각을 한번 하여 본다면 우리는 인생에 살아가는 데 대하여 즐거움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보다도 최고로 중요할 수 있는 사람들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자신을 존중하지 않으면 믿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을 하였듯이 항의 정의가 네 말도 옳다, 네 말도 옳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누구에게 그 말을 들어주고 옳다고 하였을 때 그 기쁨이 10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넘을 비난하여 이 세상을 험악한 세상을 만들어지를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아침 방송을 이쯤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나 마침 되면 항상 그랬듯이 서로가 하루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또 하나 오늘 하루도 기쁨을 가지고 하루가 시작한다면 하루 내내 기쁨을 가질 수가 있고 기쁨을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쁨 속에 좋은 일만 있기를 축원 발언 드리면서 이만 끝내겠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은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시기를 축원 발언 드리겠습니다. 자, 모두 소원 성취합시다.